자, 그러면 오형짱의 졸업한 all 고유 all 세팅 끝난 네, 슈퍼 울트라 소환사 확인해야겠죠? 전담들 보여주세요. 짠! 캡품. 야, 근데 졸업해도 이백삼십억이야. 랭커인데? 랭킹 사십이 등인데 이백억이야. 이게 뭐야? 이를 왜 이래? <laughs> 소마가 한 손으로 때리면 저 데미지 나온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레전드 spec up 소마 전직업 최초 오백억 달성. 물론 캐릭발입니다. 네, 저보다 템 좋으신 분들 세상에 너무 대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보다 템이 더 좋은데도 던담딜이 낮아서, 그러니까 이제 캐릭터 성능이 낮아서 이제 바닥에 있는 분들도 많아요. 자, 그럼 오늘 컨텐츠 뭐냐? 소마 졸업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 캐릭터를 좀 건드려 볼까 합니다. 오형짱 본 캐릭터 뭐예요? 던파의 레전드 ambassador 어 레바님이 팬 아트도 그려. 음, 좀 이상한데? 오형짱 하면 소환사, 소환사면 오형짱. 아, 또 이런 것도 또 다 올라와 있지 않나? 옛날 영상 좀 볼까? 야, backstep으로 금강새 피하는 거 이상변화 이제 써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원인치 날먹했고 디첸으로 슈아 바로 풀어버렸죠? 사버프 안 거는 아니람? 애체 씹혔어. 아씨. 와, 근데 나 에이치피 다는 거 봐봐. 내가 훨씬 더 많이 때렸는데 이거 어떻게 이기지? 졌는데? 진 거 왜 올렸어, 형짱아? 이 김현도가 올렸냐? 어쨌든 이런 슈퍼 울트라, 이때도 소환사 스펙이 또 레전드였지. 전 시즌에도 일 등, 그 전에도 일 등, 언제나 일 등을 찍는 바로 그 소환사, 바로 그랬었던 오형짱의 레전드 소환사. 오늘 spec up을 합니다. 일단 소환사를 가볍게 설명드리면요, 이번 시즌에 좀 망했어요. 봐봐, 기린 랭킹도 없어. 그냥 망했어. 항아리로 하쿠나 마타타, 이거 영상도 올라갔는데 하쿠나 마타타 먹고 태초도 용투야. 저같이 랭킹 일 등 지향이면 아쉬운 거 먹은 거 맞아요. 세트도 용투면 저처럼 이제 all 증폭돼 있는 애는 황금향을 또 먹고 싶고, 소환사는 또 여우가 던담 고점이 좀 높거든. 그래서 뭐 아쉬운 게 한두 개가 아니긴 해요. 그래서 소환사는 이쯤에서 어 이제 졸업하고 시마이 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바로 소환사로 이제 용투 졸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극신종민 외쳐! 종민이 형 아니었으면 못했어요. 졸업. 왜 못해? 이내황혼전 덕분에 졸업을 했다. 보이드소울 추출 시스템. 네, 이 보스 추출이 생겨서 제가 정말 감사하게도 이걸로 이렇게 쪽쪽쪽 빨아서 보이드소울을 이제 냠냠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원래 페파를 이번에 졸업했잖아. 이번 구월달에 패파 초월로 졸업했어. 이때 모든 보스를 다 썼죠. 구월 일일에. 근데 지금 일주일 좀 넘게 지났나? 오형짱 보스 몇 개 모았어? 오백 개.
아니, 일주일에 보스가 오백 개를 주던데요? 저처럼 던파하면 보스 오백 개를 추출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오백 개를 다 문패로 먹은 게 당연히 아니죠. 태초 다 추출했어요. <laughs> 태초 all 추출! 오늘 보이드소울 오백 개를 모을 수가 있었어가지고 오늘 한번 졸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반지가 없어요. 용투 반지가. 요것만 딱 가져오면 끝이야. 뭐 패파 거 가져와도 되고 인파 거 가져와도 되고 중복이 많긴 한데 인파에서 가져오는 게 맞겠다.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많이 먹었네 나. 종민이 형 자는 삼천 개는 뭐야? 아니, 종민이 형이 분명히 이번 시즌 골드 안 쓸 거라 그랬는데 존나 써요. 박종민이 구라쟁이. 박종민 너무 비싸. 발사! 이야! 용재의 비늘이여 나에게 깃들라! 짜! 형짱아, 이제 헬 돌면 나온다. 절대 헬 안 돌아. 헬 한 판도 안 돌 거야 이제. 그래서 끝이면 오늘 유튜브 각도 아니죠? 또 뭐 할 거야? 귀걸이 졸업 가야겠죠? 물론 이제 좀 아쉬워요. 칠십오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너무 아쉽긴 합니다. 귀걸이 어디 없나? 고유 귀걸이? 경매주 한번 사보자고. 한번 해봐? 어? 어? 본캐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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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캐니까 한번 긁어. 제발. 제발 고유 한 번만요. 야, 일, 일! 제발. 야, 이거 만원짜리야. 제발.
시작!
아!
입찰하실 분 더 있나요?
야, 천이백만 골드에 이걸 먹다니 너무 좋은데? 저렴하다. 고유 먹고 슛. 그리고
아직 한 발 남았다.
여기에서 태아나가 나온다면 제발요. 축복 목걸이 진짜 제발 이거 그만 쓰고 싶어요. 빌어먹을. 제발 태아나 한 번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태아나. 쓰리, 투, 원. 제발! 아!
좋아, 한 번 더 싸줘 키읔.
야, 뭐야, 마이크 끄고 혼자 얘기하고 있었어. 이게 한 번 더 하려면 삼십오 개가 더 필요해. 이내황혼전 재료 쓰자고요. 아우! 천재! 자, 가자. 자, 이백오십 개 깎고, 자, 전부의 고유 융합석. 자, 이거는 아무거나 하면 안 되고요. 유니크를 하나 만들어서 해야 돼. 이렇게. 태아나 칠십오. 태아나 목 반, 귀걸이, 법석 칠십오. 먹을 거 진짜 많다. 야!
야, 근데 진짜 던파 고유는, 고유 시스템은 진짜 근데 잘못 만들었어. 망했으니까 한마디 하겠습니다. 천장 없는 건 에바예요. 박종민씨. 천장이 너무 없어서 고유 시스템 이건 진짜 다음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너무 안 좋아 기분이. 그래도 네, 오늘 이렇게 졸업 끝! 네, 완벽하게 졸업했죠? 이로써 소환사 흑마부도 다 했고 팔찌만 남았네. 인해왕 원전. 유리스 카드 얼마지? 어우, 이건 좀 더 싸지면 갈게요. 그래서 마법부여도 오만의 약도 다 발랐기 때문에 네, 이제 진짜 팔찌 하나 남았네. 자, 그러면 오형짱의 졸업한 all 고유 all 세팅 끝난 네, 슈퍼 울트라 소환사 확인해야겠죠? 전담대 보여주세요. 짠! 객붐! 야, 근데 졸업해도 이백삼십억이야. 랭커인데? 랭킹 사십이 등인데 이백억이야. 이게 뭐야? 이를 왜 이래? <laughs> 아니 잠깐만, 졸업을 해볼게. 자, 공책 던파 들어가자. 자, 만약에 이 소환사가 울트라 졸업이 된다. 끝까지 다 가면 팔찌도 인해원전 마부 발라. 융합장비 태아나를 다 맞췄어. 칠십오 제를 다 먹었어. 얼마나 걸릴지는 몰라. 그리고 흑아 세 개 다 해줬어. 찐 졸업이야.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발사! 십 등! 객붐! 소마가 한 손으로 때리면 저 데미지 나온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한 번만 더 상상해. 내가 워렌 버핏이야. 내가 일론 머스크야. 그럼 이제 내가 향수 큐브를 가자. 향수랑 큐브를 소환사에 맞췄어. 소환사 향수 큐브 한 사람 한 명도 없거든. 발사! 내가 눈이 너무 높은가? 아니, 왜냐면 이 삼백오십팔억이라는 데미지는 누군간 노유일로 찍을 수 있는 데미지이기 때문에 그래. 자, 이제 꿈에서 깨어날 시간이네. 초기화를 누르지 마! 안돼, 형짱아! 이렇게 네, 사십이 등이 됐다. 어, 또 이렇게 오늘 소환사 라전드 스펙업 네, 마쳤습니다. 고유 졸업하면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소환사 근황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당연한 얘기지만 어, 소환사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소환사 버리지 않아요. 오형짱을 프로게이머로 만들어주고 정말 많은 기록을 함께 써내간 우리 소환사, 소환사도 열심히 키우는 오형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 찡크.